저번 경기가 조금 좀 멘탈 회복이 좀 시간이 필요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홈에서.
아, 그러니까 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네.
어, 성공하는 데 있어서 큰 장애물이 실패가 아니라고, 지루함이라고.
네.
네.
근데 경기 보는데 엄청 지루하더라고요, 저는.
어,
예, 그래서 제가 그냥 곰곰이 생각하면서 있었거든요. 어, 이 경기를 보러 오시는 팬분들은 나 같은 마음일까? 아, 참 지루하다. 근데 이걸 만약에 돈 벌어 오시, 돈 벌어 보고 팬분들이 오셨을까? 저 팬분들은 어떤 기분일까? 또 경기장에 뛰고 있는 선수, 우리 선수들은 어떤 마음일까? 뭐 이런 생각하면서 경기를 계속 보면서 이제 방법을 찾아봤는데 뭐 방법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요즘에 이제 뭐 대표팀도 문제긴 하지만 지금 프로리그 관중 수는 많이 늘었지만 지금 환경적인 부분은 더 지금 낙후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언급이 전혀 없더라고요.
음, 음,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지금 뭐 관중 팬분들이 엄청 늘었잖아요. 축구도 지금 보면은 이제 팬분들도 수준이 높아졌잖아요.
네.
프리미어리그 보고 좋은 경기를 계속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잔디도 많이 이제 부각이 되는 거죠.
눈에 들어오니까요.
예, 눈에 들어오니까요.
어.
또 눈이 아프죠, 어떻게 보면 팬분들도. 근데 환경적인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 못 따라가고 있죠.
네.
지금 그런 부분도 프로연맹에서 좀 심각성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지금 어디서 훈련을 하고 계세요?
저희 지금 전용구장에서 하고 있고요.
네.
예, 훈련장은 센터는 지금 거기서 훈련하다가 빅돌 선수가 좀 크게 다쳐서 선수들이 훈련할 때 좀
근데 지금 축구센터를 아예 못 쓰고
음,
불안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운동장이 망가지더라도 어쩔 수 없이 그 전용구장에서 하고 있어요.
음,
전용구장은 그래도 페이지는 않거든요.
네.
예. 그리고 월드컵 경기장은 지금 아침 때문에 지금 에이에프씨에서 좀 공문을 받아서 잔디 관리 잘하라고 해서 전혀 쓰지 못하고 있고.
작년 이맘에도 훈련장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참.
저희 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모든 팀이,
그러니까 예, 모든 감독님들도 고민거리고 구단도 고민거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연맹에서도 좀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팬이, 팬이 늘었다고 해서 좋아할 게 아니라 이 팬분들을 이제 어, 뭐 축구로만 그쵸? 만족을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환경적으로 잔디에 대한 거에 좀 신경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좋은 훈련장에서 좋은 경기장에서 질 좋은 축구가 나오는 거잖아요. 제가 우리 팀도 마찬가지지만 케이 투도 훈련장이 없어가지고 막 떠돌이 생활하는 구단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연맹에서도 어, 뭐 프로팀을 예를 들어서 창단을 한다. 그러면 기본적인, 어, 훈련장 아니면 클럽하우스가 구비가 된 후에 뭐 창단을 해, 창단을 허가한다.
음, 엄만 생기를, 음.
이걸 검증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로 심각해요. 왜냐면 질 좋은 훈련을 해야 그 다음 후, 이후에 질 좋은 경기장에서 팬들을 위해서 선수들이 즐거운 경기를 보여줄 거 아니에요. 질 좋은 경기를. 예.
다음 주에 원정 갔다 오시고 화가 더 느실 것 같은데요. 왜냐면
어제 제 지인분이 이제 거기 경기장에 먼저 가셔서 또 경기를 이렇게 서포터 응원한 거랑 경기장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줬어요. 어제 가와사키 오 대 일로 이겼는데 경기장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지금 가와사키 경기를 지금 다운받아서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좋더라고요. 예. 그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뭐 기후 문제도 있다고 하는데, 그럼 그 또 기후에, 그, 그 기후에 맞는 또 뭐 잔디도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음.
예. 요즘 보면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일들은 결정하고 일 벌리는 거는 위에 분들이 다 벌려놓고 수습은 다 밑에 있는 분들이 다 수습하잖아요.
네.
엄청 힘들잖아요. 우리나라 사회가 그렇고. 근데 지금도 뭐 축구협회도 일, 일들은 다 위에서 사고치고 수습은 밑에서 하고 있잖아요.
어우. 네. 네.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죠. 네. 정말 제가 한번 보고 싶었어요. 아. 정말 보고 싶었어요.
그게 진짜 장시간이었는데.
그래서 봤어요. 제가 이 그 저기 저기 누구죠? 그 질의하는 거, 그 다음에 대답하는 거 봤어요.
네. 네.
음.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이 많죠. 그러니까 월드, 내 개인적인 생각은요.
네.
월드컵을 나가고 안 나가고가 중요한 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우선순위라는 거 이미 정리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월드컵 나가서 뭐해요? 거길 먼저 쇄신을 하고 정확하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방향을 어떻게 나아갈 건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짚고 나서 그 다음에 일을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 다음에 월드컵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월드컵은 이번만 나오고 다음, 다음 연도는 안 나갈 거 아니잖아요.
음.
그리고 월드컵도 이렇게 생각해요. 진짜 월드컵 나가는 게 목표인가? 아니면 나가가지고 십육 강이 목표인가? 저는 우리나라도 우승을, 우승을 목표로 해서 월드컵 우승을, 우승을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우리나라가요. 그죠? 우리나라가 월드컵 우승을 못하는 법은 없잖아요. 그럼 월드컵 우승을 할 거면 이번에 정확하게 쇄신을 확실하게 하고 그 다음에 단계적으로 나가야, 앞으로 전진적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얼렁뚱땅 쓱 넘어가고 한다 해봤자 또 시간이 흐르면 또 잊혀지겠죠. 그 잊혀지기 전에 지금 이렇게 나왔을 때 확실하게 저는 뭐 잘못한 거 잘못된 걸 확실하게 가리고 그러면 확-, 어떻게 나아갈 건지에 대해 방향을 확실히 정하고 그러고 나서 저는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혹시 어제 김판곤 감독님 얘기도 좀 들으, 들어보셨나요?
네, 네, 봤습니다. 예.
근데 김판곤 감독님도 사실은 월드컵 진출 못하면 누가 책임질 거냐, 또 이렇게 또, 또 그런 의견도 있잖아요, 지금 당장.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제 생각은 물어보신다면 월드컵이 나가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어쨌든 지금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럼 이거를 수습을 정확하게 매듭을 짓고 나서 저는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얼렁뚱땅 대충 그냥 수습하고 넘어가면 또 이런 일이 또 벌어져요. 또 벌어지죠. 그렇잖아요. 월드컵 끝나고 나서 다음 월드컵은 어떻게 할 거다. 항상 똑같잖아요. 저희가 지금 월드컵 끝나고 뭐 십육 강 탈락, 뭐 예선 탈락. 우리 팀은 왜 한국은 목표가 왜 우승이, 우승이, 우승을 하면 안 돼요? 목표를 좀 크게 잡고, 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삼십사 년도, 삼십팔 년도에는 우승을 할 거라는 목표를 가지고 저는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 준비가 안 됐는데 지금 또 대충 넘어가고 또 이천이십육 년 끝나고 나서 또 다시 삼십 년 월드컵을 또 어떻게 할 건데요? 그죠? 그냥, 그냥 계속 시간이 흘러가면 잊혀지, 잊혀지면 또 그대로예요. 이참에 다 뜯어 고치는 게 훨씬 낫죠. 일단 칼을 댔으면 네. 뭐라도 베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참에. 저는 이제 네. 저도 프로팀 감독이 꿈이, 꿈이었어요. 그러니까 프로팀 감독을 꾸미면 이게 뭐 어떻게 보면 프로팀 감독이 꿈이다. 이게 아니라 저는 제가 프로팀 감독을 하면 우리 선수들한테 어떻게 좋은 영향을 줄까? 나중에 이 선수들이 지도자가 되면 어떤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계속 얘들한테 제가 계속 피드백을 주거든요. 저로 인해서 좀 좋은 지도자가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축구를 보고 어, 많은 분들이 좀 공부를 하시고 또 이, 이정효라는 감독이 있으니까 아, 저 사람의 좀 뭐 배울 건 있다. 이런 피드백을 받고 좀 발전됐으면 좋겠어요. 이거 우리 선수한테 항상 하는 얘기예요. 나보다 너희들이 은퇴를 했을 때 출발선이 나보다는 앞에 있었으면 좋겠다. 좀 더 앞에서 시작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좀 이게 프로 감독이 목표가 아니라 프로 감독이 됐으니까 내가 지도하는 우리 선수들은 제가 좀 좋은 영향을 줘서 좋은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다. 그럼 또 그런 영향을 받고 좋은 지도자가 나오면 또 좋은 선수들이 또 키워지겠죠. 그러다 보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열 명, 이십 명, 뭐 삼십 명이 되다 보면 계속 축, 한국 축구가 좀 발전하겠죠. 음. 그런 의미에서 내가 우리 선수한테도 계속 이야기를 해요. 또, 또, 또 갑자기 급발진했네.
아, 이거 울림이 너무 클 것 같은데요, 이게.
<laughs>
아, 감사합니다.